네, 저는 짧게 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일단 저는 어, 저번 기수 때 저희 목사님과 성도님들께서 여기 오셨는데 너무 좋으시다고 하셔서 저도 좀 제 안에 있는 영과 좀 더 큰 전쟁을 좀 선포를 하고 싶다는 마음으로 여기 오게 되었고요. 그다음에 뭐 이번에 제가 어, 특별히 이제 아침 금식하면서 백 일 동안 작정 기도를 배우자랑 주님 뜻대로 인도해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제가 지금 이 상태에서 믿음의 가정을 세운다면 어, 똑같은 내가 받았던 상처를 똑같이 자녀에게도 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빠른 시일 내에 오고 싶어서 이렇게 제가 저희 회사 내에서는 저랑 이제 저희 집사님이랑 가장 먼저 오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치유받으면서 저는 제가 참고 좀 사, 삼키면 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좀 방망이를 많이 두드리면서 왜 이런 감정을 내가 주님께 조명을 받지 못하고 나 혼자 삭히고 있었을까라는 좀 아쉬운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이 두드리면서 주님께 내 토설하는 감정이 너무 감사하게 느껴졌고요. 그다음에 나의 상처가 무엇이고 정확하게 어떤 것을 내가 회개하면서 토설해야 하는지 제가 어, 적을 알면 이긴다고 하잖아요. 그 과정을 이 박 삼 일 동안 겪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토설하면서 그 사람과 그 사람 속에 있던 악한 영이 제 안에서 좀 많이 분리가 됐고, 그래서 나 자신을 좀 회개하니까 그 악한 영이 들어오는 통로가 좀 막아지는 걸 많이 경험하면서 아, 이게 진정한 회개라는 거구나라는 걸 많이 느끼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마음이 편안해지고 머리가 많이 맑아졌어요. 그래서 그 후에는 어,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능력이 이렇게 나약하고 연약한 내가 무엇이간데 이런 피의 능력을 주셨을까, 정말 더 한 번 더 감사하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치유를 받고 나서 저의 감정을 주님께 토설하는 시간을 개인적으로 하루에 몇 분이라도 가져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저 나의 아버지 되시는 주님께 솔직하게 털어놓을 수 있도록 하는 게 내가 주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는 삶이구나라는 거를 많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한 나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을 이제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아, 그 사람도 상처를 통해서 악한 영이 들어와서 상처를 분출하고 있는 거구나 라는 거를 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치유받고 나서의 삶이 많이 중요하다고 저희 말씀해 주셨는데, 어, 날마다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삶에서도 작은 천국을 이뤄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